어, 십 년이란 세월 동안 함께 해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은 하지 않겠습니다. 어, 어쨌든 저의 이십 대 그리고 십 년이라는 세월의 배우 인생 일 막을 어, 잘 마칠 수 있도록 어, 그리고 가장 가까이에서 곁을 지켜주셔서 너무나 어, 그 누구보다 든든했고 그리고 정말 많이 웃으면서 네, 배우 생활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 저희가 어떤 이유에서건 이렇게 만나서 한 공간에 있고 그리고 서로가 서로를 바라본다는 것 자체가 어, 뭔가 푸른바다의 전설 때문은 아니지만 전생에서부터 <laughs> 이어져 오는 그런 인연의 고리들이 다 연관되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해보면서 저희의 끝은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어요. 사실 어, 정말 소소하게 그냥 서로가 서로를 어, 소소하게 살아가는 모습들을 바라봐주는 그런 관계로 남을지, 아니면 저희가 또 다 같이 더 뭔가 나아가서 세상을 위해서 또는 뭐 누군가를 위해서 더 큰 일들을 하는 사람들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여러분들이 있음에 앞으로의 또 십 년 어, 열심히 할 거고요. 그리고 음, 그런 시간 동안 저는 항상 얘기하지만 건강하시고 그리고 행복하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고, 그러니까 한번 제가 이제 굉장히 오래된 또 팬분이었었는데 어, 세상을 먼저 또 떠나신 분이 있었을 때 굉장히 좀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 그런 일들은 웬만하면 안 일어났으면 좋겠고, 그분도 뭐 지금 하늘에서 굉장히 어, 행복하게 계실 거라고 믿고, 항상 건강한 모습으로 그리고 또 행복한 모습으로 저희가 함께 또 만들어갈 십 년 같이 그렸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하다는 말은 오늘은 안 하겠습니다. <laughs> 네.
둘, 셋 하면 찍어주세요. 하나, 둘, 셋. 자, 한 번만 더 찍을게요. 슬로건을 위쪽으로 좋습니다, 여러분. 어우, 너무 예뻐요. 너무 멋져요. 네. 하나, 둘, 셋. 자, 각국의 언어로 지금 사랑한다는 말씀을 해주고 계시네요. 네. 감사합니다. 자, 이 사진. 네, 너무나 아름다운 사진이에요, 진짜 민호 씨. 제가, 응.
이게 또 이제 처음으로 제가 이제 불렀던 제 노래거든요.
My Everything 맞아요.
그러니까 하, 좀 찡하네요, 노래가.
음, 노래 딱 나.
어, 십 년이라는 시간만큼 뭐 나름대로 조금 더 깊은 얘기를 꺼낼 수 있을 이제 그런 나이도 된 것 같고, 이십 대보다는 이십 대는 마냥 쑥스럽고 뭔가 표현에 서툴고 이제 그런 이민호였다면 이제는 조금 더 저 안에 많은 것들을 열어놓고 또 팬분들의 고민도 들어줄 수 있고 그리고 정말 위로가 될 수 있는 그런, 그런 사람이 되어가는 과정 중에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음, 저는 일단 너무 좋아요. 이렇게 여러분들과 한 공간 속에서 이런저런 얘기들을 할 수 있음에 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정말 먼 곳에서 이 추운 날씨에 설렘을 안고 이곳을 찾아주신 모든 분들께 어, 진심으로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네.
자, 지금 이렇게 담담하게 말씀하신 이민호 씨를 보면서 눈물을 흘리는 팬들이 지금 많이 보이고 있는데요. 음, 민호 씨 마지막으로 팬들한테 꼭 남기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에게 드릴 수 있는 가장 큰 선물은 뭐 언제든 똑같이 생각을 했지만 작품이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이런 사랑에 보답하는 것은 당장 내일이라도 좋은 작품으로 또 티비 아닌 티비나 스크린을 통해서 제 모습을 보여드리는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어, 또 <laughs> 앞으로의 있을 이 년 동안의 공백 동안에 네, 다들 잘 지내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어, 그 시간 헛되이 보내지 않고 이 년 뒤의 모습에 또다시 반할 수 있고 성장했다라는 모습 보여드리는 게 저의 지금의 목표입니다. 그러니까 그때까지 항상 건강하시고 늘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现场写的。
คิดถึง